네? 안 와? 안 와? 와.
볼링 처음.
오늘 달인을 찾아서 그거 하려고요. 형 볼링 잘 쳐요?
난 여덟, 일곱 번 쳤나?
근데 우리 볼링장 오는 거 비밀이에요? 모르는 척해.
아니?
<laughs> 볼링장에서 만나기로 왜?
아니,
볼링 치는 거야? 뭐야 이게?
아니, 아니, 이 새끼 몇 날 들어. 야, 사람들이 나한테 욕을 하는 줄 알아. 싸가지 새끼야. 이게 몇 살이니? 왜 이렇게 안 돼? 사람들이 왜, 오빠 왜 이렇게 맞고 사냐? 아, 그래. 아니,
아니, 오늘의 달인이십니다.
야, 우리 형이 얼마나 대단한 형이냐면. 근데 네가 만약에 던졌어. 오른쪽 튀어, 왼쪽으로 가.
가볼까요?
야,
아, 이 새끼 운동신경
하나도 없어.
오? 나 잘 치는데? 자세는 프로요?
이러면 왼쪽으로 이러면 왼쪽으로 가야 돼.
안녕히 계세요. 아, 개 못 치네 이거.
아니, 내가 너 얘기를 해준 거 아니야. 너무 왼쪽.
이 형 개 못 쳐.
이거를 잘해. 이걸 밸런스를 맞춰. 맞추.
내가 더 잘 치는 것 같은데.
무조건 기본이 중요하단 말이야.
아니요, 점수 보고 얘기해. 점수 보고. 이렇게 못 치면 말이 개 많아요?
안녕하세요. 뭐 얘기해야 돼? 제 소개해줘야죠.
제가요? 아, 제가 제일 사랑하는 경신이 형입니다.
아니,
은수 형 잘 친다고 했으니까 우리 이 대 일로 대결 한번 할까요?
아, 근데 이 형 거의 이스나 오스나 하는 사람이어가지고 아까 점수 보니까
두 명 합산 나 혼자.
그렇죠.
근데 뭐, 뭐 있어? 벌칙? 이런 거?
벌칙?
그건 제가 정하는 건 아니고요.
아, 벌칙을. 볼링은 삼백 점이란 점수가 표시기 때문에 나 핸디를 줘야지. 아, 이 대 일인데.
죄송해요. 형, 제가 여덟 번 쳤는데요.
아, 도대체 지금 한 이 년 전부터 여덟 번 쳤다고 계속 그러는데 도대체 그 팔이란 숫자는
행운의 숫자.
아까 연습할 때처럼만 칠게요.
어.
아유, 씨.
잘 치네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? 잘 치는데? 오! 쿼터.
좀 말하는 건데요?
아이고야!
와, 이 형 진짜 더럽게 못 친다.
와, 에이!
지금 대결이잖아.
아니, 이런 것도 보여줘야지.
아, 진짜 긴장했다.
재미없잖아.
일 대일 하는 느낌인데? 한 명이 없어요.
아이.
아이씨. 아, 형 때문에 불길, 불길해졌잖아.
오?
오케이.
아. 이제 스트라이크 칠 뻔했다. 이제. 아, 이제 은수가 뭐야? 와.
오, 됐다, 됐다.
와! 아우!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씨발.
야, 야.
아이! 야, 볼링의 에티켓은 뭐냐면 상대방이 잘 쳤을 때 박수 쳐주는 게 에티켓이야. 그러면 벌칙, 벌칙 좋아. 없던 걸로 해. 대신 섭외비를 줘.
벌칙 할게요. 아니,
내가 벌칙 없던 걸로 할 테니까요. 섭외비를 주세요.
근데 스승님이 되게 힘드시다 오늘. 되게 되게 힘들어하시.
똑바로 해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오!
아, 메가리가 없지? 네가 메가리가 없어, 네가.
이제 벌써 저는 구 프레임에 이백십칠 점이기 때문에 벌칙은 운동하러 오셨잖아요. 스쿼트. 이 스쿼트 개수는 제가 친 점수 릴레이입니다. 하나씩 하나씩.
네, 시작해주세요. 저희 밥 먹고 올게요.
네?
저희는 뭐 밥 먹고 와도 되잖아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
어? 제대로 앉으셔야 될 것 같은데?
삼, 구, 구십, 구구, 일,
사, 육, 팔, 백,
아,
삼,
오십.
오십일,
어, 은수 늦어.
오!
어?
육십사, 육십육, 육십팔,
구십오, 구십칠, 구십구.
자, 서른다섯 개. 어, 어, 멈췄어. 어, 다시.
둘, 셋, 다섯, 일곱, 아홉, 다섯,
넷, 여섯, 여덟, 열,
어, 틀렸어. 어, 멈췄어.
이백십 개 있어. 육십 개, 이거 열 개, 다섯 개씩.
야, 이백삼십오 점이잖아.
어, 스물다섯 개 남았어.
다섯 개.
어, 이거, 어, 어, 피디님 어떻게 해야 돼요?
오, 아, 홍범아, 나와, 나와, 나와.
아, 나, 나머지 다 해야 돼요.
혼자 할게요, 혼자.
멈춰. 어. 자, 스물다섯 개 막.
다리 힘 풀려.
나만 맨날 걸려.
아, 막, 이거 카메라 보고 하세요.
아, 다리 힘 풀려 진짜.
카메라 보고 하세요. 서...
하나, 둘,
스물다섯 개.
와, 허벅지 터질 것 같아.
셋.
야, 수고하셨습니다.
자, 클로징 바로 갈게요. 클로징 바로 갈게요.
아, 예, close, close.
클로징 바로 갈게요. 빨리 빨리 오세요. 빨리 오세요.
자.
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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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게야.
<laughs> 아니, 아니, 빨리 못 들어.
아, 빨리 와.
빨리, 빨리.
어, 못 걷겠어. 어, 못 걷겠어.
빨리 해야지. 아, 뭐, 야, 너 게스트에 대한 예의가 없어.
어떡해.
제가 한마디 해도 되겠습니까?
네.
다음번에 있을 달인 여러분들, 저는 이렇게 했으니까 다음엔 더 힘들고 하셔도 됩니다.
저희는 달인을 찾아서 첫 회 이번에 찍었는데 소감 말씀해 주세요.
음, 말도 안 되는 게임이었고요. 와, 너무 힘들어요, 지금. 그래도 형님은 형님 덕분에 프로랑 볼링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줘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고 오늘 감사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안녕.
귀가 너무 아파요, 지금.
<laughs>
아,
배슬기 티비.